자기의 두려움을 처음 보고 놀란 여자. 여러분 마음 공부 처음에 딱 들어가서 무의식 열고 자기의 그 엄청난 두려움을 보고 이런 얼굴일 때가 있었을 거예요. 저도 있었어. <gasps> 내가 이렇게 개두려움이었나. 그냥 뭐 숨 쉬는 것도 두렵고 사는 것도 두렵고 죽고 싶은데 두려워서 죽지는 못하고 살고 싶은데 너무 두려워서 이거 제대로 살지도 못, 야, 어떻게 할 수 없는 열등이가 떴을 때. 음. 근데 이걸 깜깜하게 모르고 그나마 이런 표정을 지은 아기는 괜찮아요. 근데 자기 두려움이 얼마나 깊은지 모르는 아기는 그게 문제인 거예요. 왜? 현실에서 전화벨만 울려도 두려움이 떠요. 그런데 이게 전화 때문에 두렵고 뭐 때문에 두렵고 하면서 자기 두려움을 인정 안 해줘서 급기야는 막 그 두려움에 끌려다니면서 고통당할 테니까. 그래도 이렇게 자기 두려움을 보고 허, 내가 이렇게 내 두려움이 깊구나. 외부 상황이 아니라 내 두려움 때문이나 알아차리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조금씩 편해지죠. 어. 그래서 이 아가 어, 엄청난 두려움이죠. 보고 있으면 있잖아요. 앞니빨이 싫어. 얼마나 두려움이 나오는지. 두려움을 두려워하는 여자예요. 더 직역하면. 두려움을 보면 그 두려움을 그냥 받아들이지 못해. 허, 내 두려움이 저래 하면서 그 두려움이 두려워서 벌벌 떨면서 못 받아들이는 여자를 그린 거죠. 이 눈동자를 보세요. 희염 얼복코. <laughs> 어떻게 뜰 수도 없고 감을 수 없는 눈동자. 자신의 두려움을 보고 너무 놀란 여자입니다.